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연극배우 손성호라고 합니다. 현재 나이는 55세고요. 서울에서 왕성하게 연기 활동하고 있습니다. 마침 이 기미 독립선언서 낭독을 하신다길래 참 뜻깊고 좋은 행사구나 라는 생각을 가졌고요. 이 행사에 참여하게 돼서 기쁩니다. 여튼 잘 사투리로 잘 엮어서 잘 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보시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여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미 독립선언서. 인자 우리는 우리 조선이 독립한 나라고 조선 사람이 자주적인 민족이라 하는 걸 선언합니다. 이래가 온 세상 모든 나라에 알리고 인류 평등의 큰 뜻을 밝히고 이래갖고 자손 만대에 천지빛가리로 알리가 민족 자존의 정당한 권리를 오래오래 누리게 해야 됩니다. 반만년 역사의 권위에 지대가 요거를 선언하고 2천만 민중의 충성을 못하가 요거를 많이 밝히고 겨레의 한결같은 자유발전을 위해가 요거를 주장하고 인류가 가진 양심의 발로에 뿌리박은 세계를 뜯어 고치는데 움직임에 맞춰가 나가기 위해가 요거를 내세우는 기라요. 요거는 하늘의 뜻이고 시대의 흐름이고 올 인류가 마카다 평등하게 살아가는 권리를 얻기 위한 활동이고 정당한 주장이라요. 따라가 그 무엇도 우리의 독립을 막지 못할 겁니다. 낡은 시대의 유물인 침략주의, 강권주의의 희생을 비롯해가 역사가 시작된 이래 몇천 년 만에 처음으로 다른 민족에게 억눌리는 고통을 겪은 지 인자까지 10년이 지났으니 우리 생존권을 빼앗긴 게 참말로 얼마고 정신적 발전에 장애가 된 기 참말로 얼마고, 민족적 존엄이 훼손된 기 당최 얼마고, 새로움과 독창으로서 세계 문화의 큰 물결에 이바지할 기회를 잃어뿐 게 무릇 얼마입니까? 마, 억수로 슬픕니다. 억수로 긴 이 억울함을 드러낼라 카마, 지금의 고통에서 벗어날라 카마, 앞날의 위험을 없앨라 카마, 억눌리 사그라진 겨레의 양심과 국가의 정의를 다시 일으킬라 카마, 사람마다 지 인격을 똑띠 갖고 나갈라 카마, 가엾은 아들한테 괴롭고 부끄러운 유산을 안 물리줄라 카마, 자자손손이 완전한 경사와 행복을 길게 누리도록 이끌어 줄라 카마, 가장 크고 급한 일이 겨레의 독립을 확실하게 하는 것이니 2천만이 각자가 마음의 칼을 품고 인류의 공통된 성품과 시대의 양심이 정의의 군대와 인도의 무기로서 지켜주고 도와주는 오늘 우리는 나아가 얻고자 할 때 어떤 힘인들 꺾지 못하겠습니까? 물러가서 일을 꾀하며 어떠한 뜻도 펼치지 못하겠습니까? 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